밥상보단 의상이 화려하네요. 자, 이 소리가. 자, 여기다 마늘을 버터하고 고기 사이에 마늘을 이렇게 익힐게요. 갈릭 스테이크 같이. <coughs> 소고기는 너무 센 불에 익히면 확 질겨지니까 요 정도. 자, 이렇게 굽는데 옆에 이제 뜯기다시로 이제 야채도 같이 넣어볼게요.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방송할 기운만 딱 남기고 왔어. 그래서 밖에서 뭐 먹기도 힘들고 빨리 집에 와서 방송 이제 키면서 방송해야 되니까 이렇게 야채 모든 구예요. 이건 가지. 철수 안녕. 오는 피망. 나 지금 요 며칠 쓰러질 것 같아 <laughs> 진짜. 이거는 버섯. 버섯도 굽고. 너무 화려하다. 버섯이 삼색버섯이야. 삼종버섯인데 하얀색, 노란색, 뭐 까만색 이렇게 있어요. 이 노란 버섯 되게 맛있을 것 같아. 버섯 종류가 이렇게 삼색버섯을 팔더라고요. 버섯도 이렇게 먹고, 힘들다. 먹어야 산다. 지금 팬미팅 클럽은 회식하러 갔거든. BJ 하니까 참 방송이 뭔지. 방송해야 돼서 못 갔잖아. 내비둬요.
뭐 잘 여니까 무슨 냄새야 이거?
왜요?
뭐 버터 발랐나봐요.
예.
어머,
밥 먹고 오신 거 아니었어요?
밥 안 먹었어요 저.
뭐 먹었어요, 나가서?
빵 먹었어요.
빵?
네.
한 입 줘요? 여기 나오시면 안 돼요.
알겠어요.
큰일 나요. 지금 어디다 살색 타이즈 입은 거 아니죠? 지금 꿀꿀하면 딱 맞는 것 같아.
고기 냄새
아니, 찐방 가신다더니 피곤해서. 아니, 분명히 저한테 찜질방 가신다고 했는데 피곤해서 못 가신 것 같아요, 지금.
녹는다, 녹아. 아우. 아, 저기 CJ, DJ, DJ님, 저는 하루에 요거 한 끼 먹는데요.
평소에 먹던 고기 맛하고 좀 틀리네요.
왜 또 나오셨어요, 잔때문에.
아니, 평소에 먹던 고기 맛이 왜 틀리죠?
뭐가 틀려요? 고기 부위가 부채살일 뿐인데.
맛이 분명히 틀려요. 내 항상 그 맛있는 부분인데요.
그때는 안심 등심이었고 이건 부채살 스테이크예요.
근데 고기가 양이 많네요.
네.
많이 남을 것 같아요.
안 남아요. 한 끼인데, 한 끼인데요. 파파조님께서 분명히 찜질방 가신다고 했는데 가려다가 <laughs> 지금 들어 누우셨어요.
고기 힘을 빌려서
주무신다고 분명히 아까 얘기하셨는데
지금 자다가 이 바다 냄새에 일어날 수밖에 없었어요.
소고기의 힘을 얻어서 일어나신다는데. 아니 자라니까 아우 나 이렇게 찜질방 가야 돼 막 하더니 지금 뻗으러 오셨어. 준마 언니 안녕하세요. 준마 언니 이 옷 알텐데? 1989년도 기분 좋은 날 의상이잖아요.
기분이 정말로 쌍게요. 딴딴딴따란딴딴.
어쩔 수 없네요. 아니 이거 드실 거면 내가 딴 것도 준비했지. 젓가락 갖고 오세요.
뭐, 내 식사를 뺏어 먹는 거 아닌가요?
네?
식사를 뺏어 먹는 거 아닌가요?
괜찮아요.
아니, 양이 많아 보여가지고.
네, 도와주시려고 오신 거죠?
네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다가 일어났어요. 자다가 일어난 것 같이 보이죠? 지금 바다 냄새도 제가 이렇게 일어나 버렸습니다. 지금 눈 뜨자마자 이렇게 먹어요.
아, 이거 그거 먹으면 안 돼. 그지마님 안녕하세요.
사조님 야채도 좀 드세요. 야채랑 같이 고기랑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맛있어요.
모자랄 것 같으니까 라면을 먹으라고. 맛있어.
버섯도 좀 드시고요.
네.
버섯 더 구워드릴까요? 많은데.
고기는 많이 없나 봐요.
네, 고기 세 쪽밖에 없어서. 또 없는 둥 이렇게 해야 맛있잖아요.
모자랄 듯.
아까 분명히 콘서트에서 주무시고 있었는데
저한테 그런 말 할 거 안 되던데요.
김한품 언니 나올 때는 안 잤어요.
어쩜 그렇게 잘 수가 있죠? 그 인파 속에서.
전 원래 잘 자요. 아무도 못 봤는데 사조님만 날 보고 깨우더라고. 못 자게 하려고. 용심으로.
나는 콘서트장에서 자는 건 둘째 치고 이런 복장으로 <laughs> 자고 있다는 걸, 이런 복장으로 자고 있더라니까요.
발라드라서 그 감동 깊은 발라드의 노래를 이렇게 감동으로 눈 감고 들은 것 뿐이에요. 리듬 타면서. 성신 오빠 안녕. 우리 원주 실장님하고 우상 없었어요. 다른 분 나오셔가지고 누군가 조범신 기타리스트님이 나오셨는데 <laughs> 노래가 하도 달콤해갖고 깜빡 잊고 잤네. 졸았어요. 잔 게 아니고.
자기는 눈을 감고 감상하는 거라는데 자고 있었어요. 100%.
아니, 이렇게 하면서 리듬을 이렇게 탄 거예요. 옆으로.
콘서트장에서 이런 복장으로 자고 있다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지금 자다가 일어나가지고.
자다 일어났는데 고기가 먹혀요?
아, 그걸 모르는구나. 눈 뜨자마자 고기를 먹는,
깜짝이야. 놀랬어요.
눈 뜨자마자 고기 먹는 이 느낌 모르시는구나.
여기 아시는 분들은 많을 것 같은데? 그쵸?
자다가 깨서 먹으면 이 맛 내 맛도 없지 않나? 고기 맛을 모르잖아, 잠깨 먹으면.
아니지, 그때 제일 맛있어. 입안에 그
근데
모든 그 감각들이 눈 뜨자마자 다 살아있기 때문에 입에 그 들어오는 그 짠맛과 달콤함과 고소함과 단맛과 모든 것이 막 확 다 느껴질 때.
자면서도 다 느끼시나 보다, 잠결을. 진짜 신통방통한 능력을 갖고 계세요.
고기만 구웠으면은 눈을 안 뜰 수 있었는데 이 바다를 바르는 바람에 그 냄새가
네. 버터의 유혹에 눈 뜨셨구나.
맛있어, 맛있어. 버터에 소고기. 눈을 안 뜰 수가 없었어요. 저번에 남은 반찬 밥 차려줬다고 난리난 타조 언니 유튜브 영상을 봤다고. 대구보이님 안녕.
보이 안녕?
요즘, 아니, 대구보이님 요즘 많이 바쁜가 봐요.
맨날 보이다가 종종 보이는데 바쁜 일 있어요? 바쁘면 좋지 뭐.
근데 이거 소고기 이거 많은 양이었을 것 같은데 이걸 다 먹나 봐요, 원래는.
새조금 먹어요.
작게 먹는 거 아니에요. 삐졌다.
누가 버렸대?
자기를 버려서 빼고.
삐졌다고? 왜? 가진 적이 있어야지 버리지.
근데 가진 적이 있어야 버리던가 하죠.
맛있어요.
그러니까는 내가 가진 적이 있어야 버리던가 하지.
한 번도 준 적 없잖아, 근데.
상상도 안 해봤어요. 아까 첫 부위가 참 맛있는 부위였나 봐요.
그게 이 부위인데요.
이리 뻑뻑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.
좀 익어서 그래요.
눈 뜨자마자 먹었던 그 첫 맛이라서 그랬나 봐요.
콘서트 갔다 왔어. 근데 항상 느끼는 건데 그런 콘서트장을 갔다 오면은 집에 돌아왔을 때 피곤함만 남아있고 그런 그 분위기와 그런 거는 잔상은 남아있는데 뭐 봤는지 섬세하게 기억이 잘 나나요?
아, 그 22살 비보이.
비보이만 보고 있었나봐요.
걔, 너 그 연습실 갔을 때부터 걔밖에 안 보이더라고.
여러분 김완선 복장을 하고 <laughs> 김완선 복장을 하고 비보이를 보고 있었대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 밤에 드시는 스테이크 맛있어 보인다고 그러기가 맛있죠.
밤에 먹는 스테이크 맛있어요. 누가 얘기한 거지?
밤에 먹는 스테이크도 맛있지만은 눈 뜨자마자 밤에 먹는 게 더 맛있죠.
정진 오빠 100점 감사합니다.
모지 강식.
모찌 간식. 아, 어머머, 어머, 어머, 양파, 어머, 어머, 감사합니다. 진유 오빠 100점 감사합니다.